울산 중구에 있는 모 지역주택조합에서 여러 가지 추가분담금 문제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일단 빨리 입주해야 되는 분들, 그러니까 뭐 전세가 끝났거나 아니면 뭐 내가 집을 팔고 이사 가기로 했거나 날짜가 있었던 분들은 빨리 들어가야 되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 입주할 때 뭐 2, 3천을 더 내냐 마냐가 문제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그거를 먼저 내고서 나중에 이제 돌려받으려고 입주했던 분들이 추가분담금을 내고 입주를 했다고 합니다. 입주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조합장이 시공사와 협상도 하고 하면서 추가분담금이 2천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먼저 들어간 분들은 추가분담금 1억 7,500인 거를 전제로 하고 그 돈을 내고 들어갔는데 최종적으로 결정이 된 게 1억 5,500이라고 한다면 나도 조합원이니까 2천만 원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당연히 돌려받는가 보다 라고 하고 있었는데 조합에서 최종 수지분석표에 시공사가 제출한 거를 보면은 환급금이라고 해가지고 조합원들한테 돌려줄 금액이 2천씩 해가지고 계산이 돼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게 애매하게 기타 환급금이라고 금액이 바뀌면서 환급금이 없는 것처럼 되고 또 총회에서 조합장이 이거 안 줄 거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 조합원들이 총 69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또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